뚝배기. 아, 난리도 아니다 지금. 네, 빵칼티비의 빵칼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음식점에 온 게 아니에요. 오늘은 어떤 리뷰를 할 거냐면은 제가 드디어 차를 샀습니다. 빰빠밤. 더뉴그랜저 성공의 상징이라 그러죠. 성공한 건 아니고 뭐 다 은행 돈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제 서른셋, 내년에 이제 서른넷이 되는데 제가 첫 차를 샀어요. 제가 오늘은 더뉴그랜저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차 보십시오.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새 차. 자, 외장은 블랙포레스트, 실내는 이제 베이지 카멜 투톤으로 했고요. 캘리그래피 트림입니다. 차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옵션은 썬루프랑 빌트인 캠은 안 넣었고요. 에이치유디만 넣었어요. 제가 시승해봤더니 썬루프를 다니까 제 머리가 닿더라고요. 제가 앉은 키가 좀 큰 편이어가지고. 자, 이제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이 너무 많아요. 아, 이 비닐 찍 소리. 아우, 소리. 아, 이게 테이프로 현대가 이걸 엄청 잘 해놨네요. 이게 자동차 이 테이프랑 비닐에서 발암물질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떼줘야 됩니다. 이거 사자마자. 아, 이거 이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거 이게 왜 이게 카메라로는 안 잡히는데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 현대차가 이런 부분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아, 여러분 여기 테이프가 또 있어요. Ambient light인데 저는 이게 상처난 건 줄 알았는데 어, 저 끝까지 이렇게 벨트 일단 까고, 벨트는 개더럽네요. 이거 어디 뭐가 걸렸는데, 아, 이거 찢어버릴까? 와, 어우, 다 뗐어. 이거 여기가 진짜 까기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나오, 나오는 건가? 나오는 건지 끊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현대에서 이걸 왜 이렇게까지 뒤, 이게 폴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뒤는 쉽게 뺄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비닐을 씌우고 결합을 했나? 나오면 다 발암물질인데 안 걸리겠네요? 하, 이게 여기 비닐 보시, 보이시죠? 이게, 이게 남아요. 살랑살랑, 어, 살랑살랑해서 뺐어요. 이런 발암물질들, 이걸 완벽하게 제거하는 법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와, 이거 진짜 안 돼. 진짜 이걸 뜯고 싶은데 이 발암물질은 아예 넣겠습니다. 발암물질 안고 살아야 돼. 아, 허리 아파. 다음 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힘들어. 아, 이 언박싱을 하는데 더 이상 허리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 나머지는 나중에 좀 뜯고, 거의 그래도 거의 다 뜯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하고, 여기 또 남의 샵이라서 또 빨리 저희가 촬영을 하고 가야 돼요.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제 차는 하이브리드 차라서 트렁크가 생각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얘는 여기 이거 있냐?
배터리 배터리 박스인데 이게 벌써 부러졌어요. 이게 어디로 떨어졌어? 일단 이게 부러졌습니다. 아예 몰라요. 보시면은 여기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있어서 높이가 좀 낮아요. 제 키가 팔십에 지금 한 칠십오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성인 남자가 패딩 입고 겨울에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위에가 생각보다 좁아요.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이게 가솔린 차들은 높이가 커가지고 성인 남자가 들어가도 이게 되게 여유 있었는데 하이브리드는 확실히 좁습니다. 보시다시피 위가 바로 닿아요. 일단 여기 머리가 걸리고요. 더 이상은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골프 치시는 분들이 뭐 골프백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골프백이 몇 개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들어가 봐.
일단 사람이 요즘 더 들어가지나? 이게 최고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완전 새우 자세로 완전 새우 자세로 하고 있는 거라서.
근데 여긴 한 명이 더 들어갈 수 있겠네.
성인 둘이? 성인 둘이 겨우 문 닫아주세요. 성인 둘이 겨우 꽉 찹니다. 자, 이 정도 공간에 이 정도 공간.
나는 괜찮은데?
여기서 차박하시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어, 불었다고 사고 가지고 세차 받아가.
근데 이게 웃긴 게 진짜 약하네요. 이게 약해요. 이게 조심하셔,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이게 근데 꼬다리 이게 밑에 어디로 간지 모르겠네. 아, 이게 디자인이 잘못됐네. 이게 정확하게 딱 맞으면 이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 구멍을 잘못 팠어요. 이렇게 딱 놓잖아요. 구멍이 안 맞아요. 옆으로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가 웁니다. 네, 엉성하죠? 뭐 이건 근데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기도 있다, 여기.
아, 여기는 발암물질 이걸 먹진 않으니까. 야생마티비 야생마님이 뚝배기 테스트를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뚝배기 아, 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짐을 이렇게 하다가 내가 이러고 있는데 어 이게 딱 내려왔어. 그래도 괜찮아요. 알아서 올라갑니다. 근데 이 옆쪽은 안 된다 그래요. 옆쪽은 안 되니까 손가락이 일단 야생마님 말로 따르면 비엔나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옆은 조심하시고.
아, 근데 애들 위험하겠다. 갑자기 손 집어넣으면.
제가 시공한 상품은 전면은 브이케이 삼십으로 시공했고요. 측면은 케이 십오로 시공했어요. 야간에는 아직 제가 못 봤기 때문에 뭐 이게 지금 빛이 와서 카메라 렌즈에는 약간 반사돼서 보이는데 지금 빛이 좀 내리쬐는 상황에서 안이 살짝 보이는 정도거든요. 블랙박스는 제가 원래 아이나비 큐엑스디 삼천 프로를 하려고 그랬는데 뒷유리 커튼 간섭이 있다 그래서 제가 지엑스 삼천으로 바꿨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간섭이 없습니다. 지엑스 삼천 같은 경우는 간섭이 없어요. 이렇게 아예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톰볼트 blower라고 애프터 blower죠. 이게 여름철에 에어컨 쓴 다음에 에어컨을 끄더라도 얘가 이제 송풍 기능으로 해서 이제 곰팡이 쓰는 거 방지해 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저는. 야, 이 간단하게 이제 제가 시공받은 거랑 보여드리고 했는데 제가 또 그냥 여기서 끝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더뉴그랜저 오너분들도 아무도 시도조차 안 해봤을 거예요. 달리는 차에서 컵라면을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컵라면. 자, 이제 집에 갈 거거든요. 가는 길에 제가 컵라면을 먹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이제 컵라면 먹을 겁니다. 지금 촬영을 하다가 배터리가 나갔어요. 네, 지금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배터리가 나갔습니다. 지금 나오자마자 배터리 락 캡 친 거 부러뜨려 버리고 배터리 나가버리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여기가 비상시 트렁크 여는 거라 그러네요. 아무튼 이거, 이거를 뭐 빼서 어떻게 땡긴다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바... 비닐 뜯는 동안 근데 시동 안 켜놨다니까? 모르, 그건 다 근데 추측이잖아. 이거를 시동을 잠깐 켜놔서 달리는 차에서 컵라면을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